아, 그렇군요. 아침. 지금 먹으면 아점이라고 하나요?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점심. 점심. 최대의 고민이에요. 점심을 뭘 먹어야 할지. 사실 뭐 먹는 게 한정돼 있어서 한식 먹겠죠. 냉면 드셨어요? 회덮밥 맛있겠네요. 다 냉면을 많이 드시. 아, 더워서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. 아니요, 저 딱히 피곤하진. 그래도 오늘은 좀 많이 잤어요. 한 6시간? 6, 7시간? 6시간, 8시간, 6시간 그런 것 같아. 모밀 좋죠. 근데 저는 찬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안 마셔요. 뭐 가끔씩 시원한 게 마시고 싶을 때도 있고 먹고 싶을 때도 있는데, <laughs> 얼마 전에 촬영을 하다가 이제 저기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드라마상에 나오는 저택 야외 밖에 이제 있어요. 집 앞이 있는데, 아이비 저택이라고 나오는 그 집 앞이 있는데, 그 찍고 돌아오는 길에 먹을 곳이 굉장히 많아요. 거기가 춘천이거든요. 돌아오는 길에 냉면집이 있는 거예요. 이제 되게 밖에 더웠거든요. 그때가 이제 엄청 더웠어요. 해 쨍쨍하고 땀도 나고 막 엄청 덥고 그래가지고 어찌됐건 촬영을 다 하고 넘어오고 있었는데 뭘 먹을까 하다가 저기 냉면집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스태프들이랑 들어갔어. 들어가가지고 근데 다들 냉면을 시키는데 저는 냉면보다 희한하게 그 와중에도 따뜻한 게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온반을 시켰어요. <laughs> 온반. 온반이라고 되게 따뜻한 뭐 이것저것 많이 섞여 있는, 거기 딱 그랬어요. 사골 육수에 밥 들어있고 뭐 버섯, 뭐 당면, 뭐 만두, 뭐 이런 것들이 막 들어가 있어서 그걸 막 뽀사서 먹는 <laughs> 이렇게 잘 으깨서 먹는 온반을 먹고, 물도 그냥 찬물 안 마셔요. 미지근한 물이 좋대요. 이게 또 그걸 또 인터넷에서 봤어. 뭐냐면 사람마다 이제 체질이 있는데 뭐 어떤 인 어떤 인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. 뭐 태양인 뭐 소음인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고 뭐 다양한 것들이 있을 텐데 제가 찬물이 안 맞는 건 아닌데 희한하게 미지근한 물 아니면 따뜻한 물을 많이 먹게 돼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먹으면서 찬 거 먹으면 이상하게 막 괜히 느낌이 소화가 안 된다는 느낌이랄까. 여러분들도 혹시 찬물 드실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찬물을 먹을 때 뭐지? 소화 기능도 떨어지고, 더 뭔가 많이 말해주고 싶은데 내가 지금 기억이 안 나. 인터넷 치면 나올 거야. 그쵸, 그쵸, 그쵸. 원래 차가운 물이 몸에 안 좋다고 해요. 맞아, 맞아. 뭐 취향이죠. 곧 죽어도 나는 찬물을 마시겠다. 그럼 마셔야 되는 거고. 미지근한 물 좋아요. 네네. 김천사에. 그럼 맥주는? 맥주? 맥주? 맥주는 술이잖아. <laughs> 맥주는 오히려 이제 몸에 수분을 같이 이제 좀 날리는, <laughs> 알코올이 좀 대부분 그렇죠. 수분을 흡수하죠, 이 친구들이. 미지근한 맥주. 아침부터 왜 술 얘기를. 누구야 너? 누구야? 아이고. 이 댓글에서 술 냄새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 술 안 마신 지 진짜 한 4개월? 3개월? 뭐 막 그렇게 된 것 같은데. 뭐. 이제 저는 2분 있다가 물 다 마셨네요. 2분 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샤워해야 되거든요.
아니요. 다이어트는 한 적이 없어요. 다이어트라기보단 관리고. 갑자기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제가 쌍꺼풀이 이제 가끔씩 피곤해지면 진해지잖아요. 막 두 겹도 됐다가 세 겹도 됐다가 내가 내 눈을 봤을 때도 헐 <laughs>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은데 이걸 제 방법을 찾아냈어요. 사실 눈에 외적인 거에 별로 관심이 없다가 이게 눈이 계속 튀는 거예요. 그날그날마다. 그래서 이게 드라마 씬의 연결이라는 게 있는데 눈 모양이 계속 달라지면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집중도 안 될 것이고 제가 제 눈을 <laughs> 눈에 적응도 안 될 것이란 말이죠. 크게 뜨고 어쩔 땐 작게 떠지다가 크게 떠지다가 생각을 해봤어요. 아침에 눈 모양을 만드는 거죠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면 가끔씩 쌍꺼풀이 제멋대로가 될 때 있어요. 그러면 찬물로 세수를 하고, 제가 좀 잘 붓는 스타일이에요. 뭐 짠 거 맵고를 떠나서 희한하게 잘 부어요. 물만 먹어도 다음날 일어나면 붓는달까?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? 잠을 잘 제대로 못 자서 그런가? 어찌됐건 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막 하면은 눈 모양을 만들게 되는데 그 방법을 내가 알았어. 안 될 때도 가끔 있거든요. 근데 여태까지는 성공한 것 같아. 함무라비 때도 내가 성공을 했었고, 이게 내가 쌍꺼풀이 없어서 안 피곤한 줄 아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 피곤합니다. <laughs> 그냥 더 일찍 일어나서 원래 눈을 만드는 것뿐. 나도 몰랐어요. 그래서 이게 근데 작년부터 이제 어느 순간 눈이 이제 좀 그대로 있잖아요. 근데 안 될 때는 진짜 피곤한 거야. 아니, 진짜 피곤한 게 아니라 그거는 그날은 그 눈으로 살아야 되는 거야. <laughs> 말하는 게 좀 웃기죠. 근데 그런 것 같아. 눈이 랜덤인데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. 아니, 가끔 저도 쌍꺼풀 진 눈이 좋을 때도 있어요. 진하게 질 때도. 뭐 어느 뭐 화보라든가 뭐 단발성의 어떤 스케줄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할 때, 아, 이 눈이 오늘은 이 눈이 약간 잘 어울린다. 그러면 하겠지. 근데 뭔가 작품할 때나 그럴 때는 신신의 연결이 튀어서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열심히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눈을 만지고 귀를 만지고 손 그거 알죠? 붓기 빼는 엄지와 검지 사이 거길 열심히 누르고 얼굴을 비비적 비비적하고 뭐 이런 요즘 말로 하면 TMI라고 하나요? <laughs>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다는 것. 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아, 맞아요. 비비적거리면 주름이라. <laughs> 뭐 그럴 수도 있겠죠. 어느덧 시간 이렇게. 그럼 저는 <laughs> 이제 가봐야 돼서 샤워를 빨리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말인데 여러분들 날씨 밖에 굉장히 더워요. 주말 밖에 잘 보내시고, 모쪼록 또 이제 또 실내는 또 엄청 에어컨 엄청 틀어놔서 차갑고 춥고 그럴 수 있으니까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. 감기 걸리면 큰일 나요. 안 돼요. 일단 오늘 주말 잘 보내세요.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안녕.